혹시 그 명신 씨 그거 아시나요?
네. 어떤가요?
이 별들에게 물어봐가 어, 광주가 또 빛고을이고 반짝반짝 빛난다는 의미를 담아서 탄생한 코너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그런데 광주 빛의 원조가 따로 있다고 저 들었거든요.
아, 저 이번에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 시작하겠다면서 아주 거창하게 기자회견하는 거 봤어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
어, 기자회견까지 했어요?
네, 완전 대스타예요, 대스타. 아.
대스타라고요?
<laughs>
와, 기대감이 점점 증폭이 되는데 누구지 도대체?
누구죠? 어딨어요?
어디? 아, 여기 왔어요?
왜 왔어요?
아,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왜 안 움직여? 일로 와야 되는 것 같은데요?
이쪽으로 오세요.
소, 자기 소개하는 것 같은데요?
네, 네, 천천히.
네네네.
자, 자.
<laughs> 아, 이분이시군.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네,
어유, 거동
<laughs>
안녕하세요.
조심하시고요.
일단 저는 봐서는 잘 모를 것 같으니까 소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네. 어, 맞아요.
누구신가요?
제 얘기를 하고 있었나요? 저는 이천 년에 광주에서 태어난 스물네 살 광주 청년 빛돌입니다.
아, 네.
와!
아, 청년이시구나. 키가 되게 커. 여기까지가 키인가요?
<laughs> 여긴가요?
아니면은 여기까지가 키인가요?
아?
<laughs>
이천 년도에 막 탄생했을 때랑은 얼굴이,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죄송하지만 좀 바뀐 것 같거든요. 어떻게 약간의 좀 얼굴에 손을 대셨을까요?
어.
아니요, 저는 자연인입니다. 숨겨져 있던 귀여운 매력을 뽐내기 위해 스타일을 바꿔봤는데 어때요?
너무 귀여워요.
<laughs>
어, 네, 조금, 어, 근데 너무 크게 움직이면 제가 이 머리 때문에 꽝 할 수도 있거든요.
그러니까, 예, 예, 압도적인 머리 크기.
<laughs> 네.
예. 음.
그, 너무 오랫동안 그 공백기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
사실 요즘에 또 광주를 대표하는 캐릭터라고 하면은 사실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귀가 어디 있으면 좀 막아볼래요?
그쵸? 예, 예, 예.
네.
아, 어.
<laughs> 아, 어디, 여기가 귀인가요? <laughs> 아니, 저는 광주를 대표하는 캐릭터 하면 오메나가 떠오르거든요.
저도 사실은 그렇거든요.
그럼 오메나랑은 어떤 관계인 거죠?
오메나는 자랑스러운 동생이자 부러운 동료죠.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광주 시민들의 관심을 다 가져갔어요. 그래도 전 오메나를 많이 많이 좋아해요.
아, 그러니까 오메나랑 어떻게 보면 상생관계다.
아, 그렇네.
우리는 경쟁관계는 아니다.
예.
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 그래도 요즘 광주에서는 오메나가 조금은 더 유명할 수 있잖아요.
어.
그래서 빛돌이만의 매력을 어필해 주세요.
그러니까요.
압도적인 머리 크기 말고 다른 거. 네.
아이 참,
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, 아이고.
제 입으로 말하긴 부끄러운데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매력이지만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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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이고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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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어이구, 너무.
<laughs> 밝고
<laughs> 네.
아,
친절하고 에너지가 넘친다는 거! <laughs> 특히 언제 어디서든 시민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일 수 있는 다섯 가지 빛을 내는 귀가 포인트입니다.
아, 다섯 가지. 아, 이
귀, 아, 이게 귀예요?
최근에 또 삐끼삐끼 춤을 춰가지고 화제가 됐다고 하는데 지금 볼 수 있을까요?
아, 그래요? 어, 어, 볼 수 있을까요?
한번?
하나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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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잘하네.
오랜만에 광주 시민들 앞에 또 선 만큼 앞으로의 각오 좀 부탁드릴게요.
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
아, 네네네.
사실 지금 썸 타는 친구가 있는데,
어머, 어머.
응?
나영아, 너 때문에 나 미칠 것 같아. 나랑 양동통닭에서 치맥하자.
아니, 갑자기 사랑 고백.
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사랑 고백을.
아니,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 어떤 그런 포부를 말씀해달라고 했는데.
나도 그냥 광주 시민 여러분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럴 줄 알았는데, 어, 네네.
어.
아무튼, <laughs> 아무튼, 잠깐 당황하긴 했었는데, 스물네 살 청년이 맞긴 맞네요, 확실히.
에, 이엔에프제이 다워요.
아, 네, 좋습니다.
예.
광주의 정보와 숨은 매력을 찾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는 대표 홍보요원이 될 겁니다.
앞으로 우리 빛돌이의 활약 계속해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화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별들에게 물어봐!
물어봐!